일반기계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삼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파이프 내의 압력 분포를 지배하는 힘은 관성력과 점성력입니다. 이 번 가스 침탄법에서 침탄층의 깊이를 증가시킬 수 있는 첨가 원소는 망간입니다. 망간. 삼 번 큐폴라의 유효 높이는 송풍구에서 장 입구까지의 높이입니다. 사 번 호브 절삭날의 나사를 여러 줄로 한 것으로 거친 절삭에 주로 쓰이는 호브는 다줄 호브입니다. 다줄 호브. 오 번 채터링 현상은 압력이 감소하는 현상이 아닙니다. 시험 문제에 다음 중 채터링 현상과 관련 없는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압력이 감소하는 현상이다. 그럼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육 번 비체적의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입니다. 세제곱미터 per 킬로그램. 칠 번 비열이 일 점 사일 때 오토 사이클의 압축비가 육인 경우 이론 열 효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오십일 퍼센트 똑같이 출제됩니다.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팔 번 증기 압축 냉동기에서 냉매가 순환되는 경로는 증발기, 압축기, 응축기, 팽창 밸브 순서입니다. 증발기, 압축기, 응축기, 팽창 밸브. 구 번 두 개의 정적 과정과 두 개의 등온 과정으로 구성된 동력 사이클은 스털링 사이클입니다. 스털링 사이클.
십 번 고속 도광의 특징은 원심 펌프보다 고속 회전할 수 있습니다. 십일 번 작동유의 방청제로 가장 적당한 것은 유기산 에스테르입니다. 유기산 에스테르. 십이 번 한 사이클 동안 열 역학계로 전달되는 모든 에너지의 합은 영입니다. 영. 십삼 번 열 전달률을 증가시키는 방법에 있어서 이중 유리창을 설치하면 안 됩니다. 이중 유리창 설치하면 안 됩니다. 십사 번 수정 또는 유리로 만들어진 것으로 광파 간섭 현상을 이용한 측정기는 optical flat입니다. Optical flat. 십오 번 열역학 성질에서 엔탈피는 점함수입니다. 엔탈피는 점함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자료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되어줍니다. 감사합니다. 자, 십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육 번. 흡수식 냉동기에서 고온의 열을 필요로 하는 곳은 재생기입니다. 재생기. 십칠 번. 오일의 점성을 이용한 유압 응용 장치는 쇼크 업소버입니다. 쇼크 업소버. 십팔 번. 자, 계산 문제 똑같이 출제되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십팔 번. 성능 계수가 영 점 팔인 냉동기로서 칠천이백 킬로줄 per hour로 냉동하려면 이에 필요한 동력은 약 이 점 오 킬로와트입니다. 이 점 오. 십구 번. 베인 모터는 기동시나 저속 운전시 효율이 낮습니다. 이십 번. 비중이 영 점 육오인 물체를 물에 띄우면 전체 체적의 육십오 퍼센트가 물속에 잠깁니다. 이십일 번. 강도성 상태량에 속하지 않는 것 어떤 것이냐? 체적이 있습니다. 체적은 강도성 상태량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십이 번 유량 제어 밸브에 속하는 것에는 교축 밸브가 있습니다. 교축 밸브. 이십삼 번 탄소강에서 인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취성은 상온 취성입니다. 상온 취성. 이십사 번 고상 용접 형식의 전자빔 용접은 없습니다. 전자빔 용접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이십오 번. 자, 여러분들 시험 문제 다음 중 유량을 측정하기 위한 장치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해놓고 보기 지문에 피에조 미터가 있으면 정답 피에조 미터입니다. 피에조 미터는 유량을 측정하기 위한 장치가 아닙니다. 이십육 번 유압기기는 온도 변화에 민감합니다. 온도 변화에 민감하다. 이십칠 번 유압 호스는 고압 회로로 변환하기 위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십팔 번 교축 과정에서 처음 상태와 최종 상태의 엔탈피는 같습니다. 이십구 번 유압기기에 사용되는 가스킷, 가스킷의 용어 설명 무엇이냐? 고정 부분에 사용되는 실입니다. 가스킷, 고정 부분에 사용되는 실. 삼십 번 탄소강에서 탄소량이 증가하면 일반적으로 감소하는 성질은 열팽창 계수입니다. 열팽창 계수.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일반기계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삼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